안녕하세요. 뜨개하는 아정입니다. 헤링본 뜨기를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뜨는 중간이긴 한데 뜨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자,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코가 여기 걸려 있죠? 그러면은 여기 코 밑에 보면은 이렇게 실이 하나, 둘 이렇게 있어요. 여기서 맨 앞에 있는 여기에 코를 걸어요. 그리고 코가 걸려있는 이 앞쪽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실을 빼줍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건요, 맨 처음 걸려있는 이 코 있죠? 이 코랑 마지막에 방금 걸어서 나온 실이랑 높이를 이렇게 맞춰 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실을 걸어서 세 코를 한꺼번에 빼주시면 이게 헤링본 뜨기예요. 무늬가 엄청 예쁘죠? 제가 지금 만두백을 뜨고 있는데 코바늘을 5호를 사용해서 가방이 생각보다 지금 되게 작게 나왔어요. 일단 떠보고 가방이 예쁘면 코바늘을 호수를 좀 높여서 하나 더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자, 헤링본 뜨기 한 번 더 해볼게요. 한 3번 정도만 더 할게요. 자, 여기 보면은 요 코 밑에 맨 앞쪽 실에 이 코를 거시고 걸려있는 이 코 앞에 코에다가 실을 걸어서 나오셔서 높이 맞추고 한 번에 빼기. 자, 다시 맨 처음 실에 코 걸고요. 자, 여기 아니고 여기 아시겠죠? 넣어서 실 걸고 나와서 높이 맞추고 걸어서 빼기. 실 걸고 실 걸어서 빼고 높이 맞추고 두 번만 더 할게요. 짠! 자, 헤링본 스티치입니다.